오늘의 캠핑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우후! 남편이 아주 열심히 찾아낸 숨겨진 포인트, 낚시도 가능하고 캠핑도 할 수 있는 캠낚 포인트. 사람이 없어요. 차, 차도 들어오기 어려운 곳이라서 이제 빠르게 해가 지기 전에 남편은 낚싯대를 세팅하고 저는 오늘의 베이스 캠프 텐트를 일단 피려고요. 저희가 캠핑을 그렇게 엄청 다니지만 장비가 갖추고 하는 캠핑이 아니고 노지 캠핑을 주로 하기 때문에 장비가 별거 없어요. 저희의 가장 보물인 타프가 원래 그게 가장 비싼 건데 타프를 다리 밑이라서 타프를 안 쳐대서 오늘은 간단한 원터치 텐트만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안 하고 노지 캠핑만 하고 자연 즐기고 요런 걸 좋아해서 편안함. 인간이 도구를 쓰면 편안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도구의 도움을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조금 저희가 불편하더라도 자연 그대로 그런 걸 즐기는 걸 좋아해서 조금 어찌 보면 무식합니다. 그래서 몸에 엄청 고생해요. 텐트도 조금만 넓은 거 사면은 여름에 안 덥고 좋을 텐데 심지어 저희 창문도 없어요. 최소한의 장비로만 캠핑을 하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 산 게 거의 없어요. 대부분 다 뭐 집에 원래 있던 거, 누가 준 거, 이런 걸로만 캠핑을 하고 있어서 베개도 그냥 아무거나 담요. 남편은 하도 출출거리길래 제가 다이소에서 이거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주고 사, 사줬습니다. 아직 유월달이라서 춥기 때문에 이불은 좀 집에서 쓰는 도톰한 이불, 겨울 이불을 갖고 왔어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저희의 베이스 캠프가 아주 아늑하게 따라다란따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따뜻하게 잘 수 있겠어요. 작년까지는 이 테이블을 잘 썼어요. 근데 올해는 그래 테이블만큼은 하나 좀 가볍고, 노지 캠핑은 짐을 너무 많이 날라야 되니까 높고 허리가 아파요. 이게 낮아가지고. 타보자. 그래서 엄청 물색해서 마음에 드는 걸 찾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야심차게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 불량이 온 거예요. 그래서 또 어쩔 수 없이 반품하고 이렇게 여기 못, 못, 쓰, 못 쓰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뭘 사면 안 되는 사람들인가 봐요. 텐트도 그래, 우리 창문도 있고 조금 따뜻한, 아니 조금만 조금만 더 넓은 거를 사보자 그래서 샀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랑 똑같은 텐트 사이즈를 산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반품했어요. 도대체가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아, 왜 웃어요?
예?
왜 웃으십니까?
아예 할 거 하세요. 저, 저는 저도 할 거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유튜브 하시나 봐요?
아, 예, 유튜브 하세요?
아, 예, 저 유튜브 합니다. 예.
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저는 낚시왕 임대리랑 철없는 부부라고 해가지고.
아, 저, 저도 채널명에 철없는 들어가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철없는 뭔데요?
철없는 슬기요.
아, 슬기.
네. 제 이름이 슬기라서.
진짜 딱 느낌이 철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많이, 많이 파세요. 예.
네.
예.
많이 잡으세요?
아, 예.
예, 예.
그럼요.
근데 역시 아날로그가 최고인 게 또 이거가 참 편리하고 좋아요. 그리고 요즘 새로 나온 것들 가벼운 줄 알고 시켜서 들어보니까 무지하게 무겁더라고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저희 게 가벼운 거였나 봐요. 그래서 이제 또 불평 않고 쓰기로 했어요. 역시 사람은 뭐든지 다 경험을 해봐야 다 아는 거야. 경험 안 해보고는 매사 그냥 툴툴거리기나 할 줄 알지 매사에 감사할 줄을 모른다고. 알겠습니까, 여러분? 됐어. 아이 무거워. 아이 무거워. 자, 이렇게 이렇게 높이가 안 맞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눌러주면 다 맞습니다. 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이것은 저희의 소중한 자산들이 다 담겨있는 캠핑 박스입니다. 이게 없으면 여행을 못 가요. 우와, 아이 무거워. 오늘의 야심찬 저녁 메뉴 이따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우후.
일단 자, 오늘의 캠핑 음식은 장어입니다. 아까 고창 지나가면서 사왔어요. 풍천장어. 올해 첫 캠핑 위하여!
위하여. 와. 와. 죽었다.